백우야, 나 나갔다 올 테니까 집 잘 보고 있어. 다녀올게. 오, 주인님이 이제야 나가셨군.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읽어볼까? 그래, 이게 좋겠어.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지? 나 백우가 알려줄게. 하고 싶은 대로 할거야. 동물들이 모여 사는 농장에 엄마 닭과 병아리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삼형제는 엄마 닭처럼 멋진 닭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얘들아, 엄마처럼 멋진 닭이 되기 위해서는 야채도 곡식도 가리지 않고 꼭꼭 씹어 먹어야 한다. 꼭 끼요. 네, 엄마. 그런데 어째서인지 첫째는 화가 난 표정으로 먹지 않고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형, 형은 왜 먹지 않고 있어? 나는 첫째라서 튼튼하고 너희들보다 크니까 먹고 싶은 것만 먹을 거야. 첫째 병아리는 엄마 닭에게 떼를 쓰며 지렁이를 먹고 싶다며 울었습니다. 그러면 정말 멋진 닭이 될 수 없을 텐데 꼭이요. 엄마 닭은 걱정이 되었어요. 식사를 마친 어미닭과 병아리들은 넓은 들판을 뛰어다니며 운동하기 시작했어요. 엄마처럼 튼튼한 다리와 멋진 날개가 되려면 <coughs> 이렇게 이렇게 운동해야 돼. 꼭 끼요. 우와, 우리 엄마 멋지다. 나도 엄마처럼 해야지. 열심히 엄마를 따라하는 둘째와 셋째와는 달리 첫째는 누워서 햇빛만 쏘이고 있었어요. 형아, 형아는 왜 운동하지 않아? 엄마 멋지지 않아? 나는 이미 튼튼해서 그런 운동 안 해도 멋진 닭이 될 수 있어. 흥. 그러면 멋진 닭이 될 수 없을 텐데, 꼭이요. 엄마는 걱정하며 첫째를 보고 있었습니다. 병아리 형제들은 엄마 닭처럼 멋진 닭이 되기 위해서 엄마 닭이 알려준 대로 열심히 노력했어요. 하지만 첫째 병아리는 놀기 좋아하고 엄마 닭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싶어하고 하고 싶은 대로만 하였답니다. 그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 다시 봄이 되었어요.
봄이 되자 농장의 동물들은 모두 나와 인사하였어요. 병아리 형제 둘째와 셋째도 어느덧 엄마 닭처럼 멋진 닭이 되었어요. 윤기나는 깃털과 닭벼슬을 뽐내며 동물농장 친구들에게 인사를 나누고 있어요. 그런데 첫째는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 않았어요. 그때 닭장 사이로 울고 있는 첫째가 있었어요. 첫째는 여전히 병아리였어요. 왜 나만 병아리인 거야? 나는 둘째보다 컸고 셋째보다 튼튼했단 말이야. 이제 엄마 말을 잘 들어야겠지? 엄마 닭의 말을 들은 첫째는 엉엉 울며 말을 잘 듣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멋진 닭이 되기 위해서 말이지요.
첫째 병아리는 어떻게 됐을까? 아마 엄마 닭의 말을 잘 듣고 있겠지? 이제 다른 동화도 한번 읽어볼까? 아! 주인님이 돌아오셨어. 얘들아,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